여러분, 비트코인, 이더리움 다음은 누굴까요? 최근 시장에서 진짜로 이름을 올린 주자가 있습니다. 바로 솔라나입니다. 그동안 빠르고 싸다, 기술 좋다 말은 많았지만 이제는 말이 아니라 제도권이 직접 공식 인정해주는 분위기로 바뀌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신조 있는 코인 투자 김신조입니다. 자, 솔라나 최근 소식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첫 번째, 트럼프 블루칩 crypto 이티에프 등장입니다. 며칠 전 미국에서 새로운 이티에프가 신청됐어요. 이름하여 트럼프 소셜 크립토 블루칩 이티에프. 여기서 핵심은 구성 종목입니다. 비트코인, 이더리움, 그리고 바로 솔라나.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건 솔라나가 포함됐다 또 중요하지만 비트코인, 이더리움 다음 솔라나의 비중이 가장 높다는 겁니다. 이 이티에프는 단순한 코인 이티에프가 아닙니다. 정치적 메시지를 담은 전략형 이티에프거든요. 그리고 그 전략 안에 솔라나가 포함됐다는 건 정치권 차원에서도 솔라나를 제도권 자산으로 인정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더 놀라운 건 이 이티에프가 뉴욕 증권거래소 파생상품 시장에 정식 상장 신청까지 완료했다는 사실이에요. 말 그대로 솔라나가 미국 금융시장 안에서 공식 블루칩으로 격상되는 순간입니다. 두 번째, 미국 에스이씨의 입장 변화예요. 에스이씨가 최근 발표한 자료에서 암호화폐 이티에프에 대한 공식 가이드라인을 명시했는데 이제 비트코인, 이더리움뿐만 아니라 기술성과 시장 신뢰를 갖춘 코인은 현물 이티에프로 인정받을 수 있는 길이 열렸습니다. 그럼 여기서 질문! 솔라나는 기술성과 신뢰를 갖췄을까요? 하루 수십억 건 이상 transaction을 처리하고 대규모 벤처기업, 기관이 유입되고 안정적으로 mainnet을 운영하고 검증된 커뮤니티 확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충분해요. 이제 솔라나는 이더리움 다음 타자 후보로서 정식 링에 올라간 상황이에요. 세 번째는 실사용 수요입니다. 스위스 기반 토큰화 플랫폼에서 솔라나를 기반으로 발행된 자산이 이 주 만에 세 배 증가했습니다. 숫자로 보면 이천만 달러에서 오천만 달러. 이건 단순한 scam 프로젝트 숫자가 아니에요. 실제 기관들이 솔라나 블록체인 위에서 토큰화 자산을 발행하고 있다는 뜻이고 디파이에서 TradFi로 연결되는 인프라로서 솔라나가 쓰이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즉, 솔라나는 단순한 투자 코인이 아니라 실제로 금융 인프라로 작동하기 시작한 거죠. 마지막으로 숫자가 보여주는 진실입니다. 씨엠이에서 솔라나 선물 거래량이 사십억 달러를 돌파했습니다. 여러분, 씨엠이는 글로벌 기관들이 가장 많이 쓰는 파생상품 거래소예요. 여기에서 거래량이 급증을 했다는 건 단타 세력이 아니라 진짜 자금이 들어왔다는 뜻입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지금 솔라나는 투자 자산으로서 공식 인정을 받고 있다는 거예요. 자, 차트를 보면서 어떻게 대응하면 좋을지 한번 볼게요. 자, 최근 솔라나는 급등 이후에 딱 관망과 매집이 공존하는 구간에 들어왔습니다. 고점 근처에 있지만 묘하게 팔리진 않고 눌리지도 않아요. 이 말은 뭘까요? 시장 참여자들이 조정 기다리자, 아니다 돌파 가자, 힘 겨루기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첫 번째로 볼 수 있는 전략은 모멘텀 추종입니다. 지금처럼 방향이 애매할 때 억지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움직일 때 따라붙는 게 정답입니다. 딱 최근 고점인 이십이만 원을 거래량 동반해서 돌파하는 순간 짧게 진입을 합니다. 이때 목표는 십에서 십오 퍼센트 수익, 즉 이십사만 원에서 이십오만 오천 원 구간까지 볼 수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하나 있어요. 손절 라인을 반드시 설정해야 합니다. 돌파했던 이십일만 팔천 원 자리가 지지로 바뀌지 않으면 바로 정리하는 겁니다. 움직이면 붙고 지지가 안 되면 바로 빠진다. 이게 핵심입니다. 자, 두 번째 전략, 갭 메우기 매매가 있어요. 혹시 이미 올라간 거 보고 아 놓쳤다 하신 분들 계시죠? 괜찮습니다. 그럴 땐 기다리는 전략도 유효합니다. 최근 솔라나는 이티에프 기대감, 기관 매집 뉴스로 단기 과열이 있었어요. 그런데 대부분 이런 종목은 뉴스 지나고 나면 갭을 메우는 조정이 한번 오거든요. 그럼 어디서 기다리면 되느냐? 이십만 원에서 이십만 오천 원 구간, 여기서 매물 해소, 지지 확인이 나온다면 그 자리가 진입 타이밍이 됩니다. 즉 따라붙지 못했으면 기다리는 전략도 유효하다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중요한 건 리듬 타기인데, 지금 솔라나는 단타도 가능하고 스윙도 가능한 굉장히 유연한 자리에 있거든요. 단기적으로는 거래량 추적해서 기민하게 대응하고, 중기적으로는 이티에프 승인이라는 핵심 이슈를 테마로 삼아서 파동을 타는 전략, 이 두 가지를 병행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런 흐름은 비단 솔라나만의 이야기가 아니에요. 암호화폐 시장 전체, 특히 비트코인 역시 지금 진짜 돈의 흐름이 바뀌는 시점에 와 있습니다. 여러분, 이천구 년 비트코인이 세상에 처음 등장하고 나서 어땠나요? 다 사기다, 저걸로 뭘 하겠냐, 이런 말이 넘쳐났죠. 하지만 지금 비트코인은 어떤가요? 그때 비트코인 한 개 가격 겨우 몇백 원이었습니다. 피자 한 판 값도 안 됐던 그 코인이 지금은 일억을 훌쩍 넘습니다. 그걸 보면서 아, 그때 진짜 살걸 후회하는 분들 정말 많았죠. 그리고 또 말하죠. 이제 너무 많이 올랐잖아. 지금 들어가긴 너무 늦은 거 아니야? 그런데요, 기회는 늘 사람들이 이미 끝났다고 말할 때 다시 시작됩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사람들은 서서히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이건 단순한 투자가 아니라 세상의 돈의 흐름이 바뀌는 신호라는 걸요. 그리고 지금 그 흐름은 이제 국가와 정치가 직접 움직이는 단계까지 왔습니다. 트럼프가 재선이 됐고 그의 정책 하나하나가 시장을 뒤흔들고 있죠. 암호화폐는 미국의 미래다. 트럼프 대통령이 직접 이런 말을 했습니다. 심지어 비트코인을 보유하겠다는 연방정부 관료도 등장하고 미국의 암호화폐 규제가 갑자기 완화되면서 돈의 방향이 바뀌고 있어요. 그리고 중요한 건 이 흐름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겁니다. 비트코인이 일억이 넘어가는 지금도 기관들은 계속 사들이고 있고 각국 정부는 이제야 본격적으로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지금이야말로 시작점에 선 순간입니다. 하지만 중국과의 관세 전쟁, 달러 강세, 기준금리 발언들까지 한순간에 시장이 뒤집히는 일도 계속되고 있죠. 이런 복잡한 상황 속에서 혼자 매매하시는 여러분 얼마나 불안하실지 저도 너무 잘 압니다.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올라가는 가슴이 철렁하고 손이 떨리는 그 순간들, 나 지금 잘하고 있는 걸까? 그 고민 저 역시 수도 없이 겪어봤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 이 말씀 꼭 드리고 싶어요. 혼자 투자하시더라도 혼자 고민하지 마시라고요. 여러분, 투자하시면서 가장 어려운 부분은 역시 언제 매수를 해야 하고 언제 매도를 해야 하는지 이 타이밍을 잡는 것이죠. 더 큰 문제는 대부분이 매수는 하시지만 매도를 못 하신다는 점이에요. 오를 땐 더 오를 것 같고 내릴 때는 다시 올라올 것 같아서 계속 기다리다가 결국 물리신 분들 정말 많으실 겁니다. 하지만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건 조금씩이라도 수익을 꾸준히 보면서 손실을 최소화하는 것이에요. 물론 그 매수 매도 타점을 정확히 잡는 건 말처럼 쉽지 않죠. 그런데 저는 이 방법을 이용해서 지금까지 손실을 최소화하면서 꾸준히 수익을 챙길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방법을 여러분께 공유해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에이아이 지표입니다. 에이아이가 이평선, 볼린저 밴드 등 실거래 데이터를 기반으로 정확한 매수 매도 타이밍을 잡아서 신호를 주는데요. 직접 보시는 게 빠르겠죠. 이게 제가 사용하고 있는 에이아이 지표인데요. 비트코인 차트를 보시면 초록색 buy라고 써있는 부분이 매수 신호, 빨간색 셀이라고 써있는 부분이 매도 신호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매수 신호가 나온 구간마다 강한 상승이 나왔고 매도 신호가 나온 구간마다 하락이 이어졌습니다. 이럴 때는 매도하고 다음 매수 신호가 나올 때까지 기다리는 겁니다. 저는 이 지표를 사용해서 손실은 최소화하면서 수익을 챙기고 있어요. 요즘 같은 혼란스러운 장에서도 이 지표를 사용해 한 달 동안 칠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가져갔고 굉장히 만족스럽게 거래를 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종목 하나 잡아두고 소위 존버한다 이런 말씀들 많이 하시죠. 물론 존버도 전략이지만 기다리는 동안 놓치는 기회는 누가 책임져 줄까요? 한 번에 큰 수익을 내는 전략은 그만큼 큰 리스크와 긴 시간을 감수해야 합니다. 그보다 훨씬 더 현실적인 방법은 매일 삼 퍼센트, 오 퍼센트씩 수익을 쌓는 것이에요. 예를 들어 하루에 오 퍼센트 수익 봤다, 이 말 들으면 어떻게 느껴지시나요? 얼마 안 된다고 생각 드시죠? 정말 그럴까요? 천만 원을 가지고 하루에 오 퍼센트씩 십오 일 동안 수익을 냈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얼마가 될까요? 놀라지 마세요. 총 수익금은 천칠십팔만 원, 원금 포함 이천칠십팔만 원이 됩니다. 이천만 원으로 시작했다면 사천백오십칠만 원, 삼천만 원으로 시작했다면 육천이백삼십육만 원입니다. 이게 제가 바로 앞전에 조금씩 수익을 쌓고 리스크는 최소화해야 한다고 말씀드린 이유예요. 중요한 건 크게 먹겠다가 아니라 언제 들어가고 언제 나와야 하는지 그 타이밍을 제대로 잡는 것입니다. 이 에이아이 지표는 그 타이밍, 지금 진입해도 될까? 지금 팔아야 할까? 이 질문에 대한 기준을 잡아드릴 수 있는 도구입니다. 그래서 이 지표를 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께 무료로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영상에서 보시는 이 번호 영상 하단 더보기란에도 적어두었습니다. 문자로 지표라고만 보내주세요. 금전 요구 절대 없으니까요. 편하게 부담 없이 문자 남겨주시고 많은 분들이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투자는 결국 내가 내리는 결정의 결과를 내가 다 감당해야 하는 외로운 길입니다. 근데 말이죠, 그 외로움 속에서도 우리는 계속해서 더 나은 선택을 해나갈 수 있습니다. 혼자만의 싸움이지만 그렇다고 꼭 혼자일 필요는 없어요. 제가 드리는 이 지표가 가장 불안한 그 순간에 도움이 될 수 있다고 믿습니다. 여러분의 투자 이제는 두려움이 아니라 확신으로 채워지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지금까지 신조 있는 코인 투자 김신조였습니다. 감사합니다.